자, 안녕하십니까. 5월 4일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시장이 그죠? 조금 변화가 이제 일어나는 그런 느낌이 약간 들어요. 변화. 뭐 항상 그렇지만은 이제 그동안에 달려왔던 어쨌든 2차 전지는 크게 빠지지 않겠지만은 좀 조정을 이제 받아야 되겠다는 의지가 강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2차 전지가 조정을 받았을 때 시장에서 이제 그 자금들이 어디로 또 쏠릴 것인가 했을 때 반도체와 바이오가 가장 유리한 또 그런 흐름이었지만 이제 반도체가 좀 꺾이는 모습이죠. 어제는 조금 상승을 하는 척 하더니 오늘은 좀 또 하락을 하는 모습인데, 그런 반면에 이제 그동안 단기적으로 또 낙폭이 조금 심했던 이제 바이오 쪽이 좀 몰려오고 있어요. 어쨌든 셀트리온이 9시 뉴스 악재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좋은 흐름을 가져가면서 바이오의 기술주 알테든 뭐 레고든 기타 등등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제 시나리오를 만들 때 저는 어쨌든 뭐 이쪽 바이오 쪽이 갈 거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바이오의 대장인 셀트리온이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 월요일 날. 그게 아마 좋게 긍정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바이오 쪽으로 좀 바람을 몰고 오지 않을까. 어쨌든 이제 2차 전지 쪽은 뭐 지금 시기와 질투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조정 좀 받아줘야지 또, 또 정권가에 있는 이런 애들이 또 잠잠해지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바이오 쪽에 집중을 하자. 그래서 계속 말씀드린 기술 수출주 부분에 레고든 알테든 이런 쪽으로 이따가 좀 언급을 드릴 것이고. 자, 지금 이제 셀트리온이 어제도 시장이 하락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죠? 9시 뉴스로 인해서 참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 그죠? 사생활이기도 한 건데, 그런 걸 그걸 9시 뉴스 뭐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그죠? 그 새끼들도 참 죄송합니다. 이런 말씀 써서. 자, 아무튼 그렇다. 그래서 오늘, 셀트그룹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바이오 쪽이 조금 더 매기를 이어가는 그런 흐름이니까, 이게 이제 이어지느냐는 다음 주에 셀트리온의 실적 발표 부분으로 좀 연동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지수를 좀 먼저 볼게요. 자, 지수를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지수를. 자, 지수를 간단하게 한번 보면, 자, 뭐 지수 20일 이평에 이제 저항이 이렇게 되면 저항이 되는 거잖아. 그죠? 저항. 그럼 이제 하단 부분은 60일 이동평균선인 2460포인트. 고점이 20일 이동평균선이 2527포인트. 요 사이에 좀 이제 갇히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어저께 미국의 이제 어쨌든 금리는 0.25%포인트, 그죠? 뭐 시장의 예상대로 상승을 했죠. 주가도 이틀 연속 지금 하락했지만은 크게 뭐 흔들리는 그런 양상은 아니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미국의 금리가 0.50에서 0.25%포인트, 그죠?
이제 이게 결국 이제 마지막일 것인가가 중요한데 어쨌든 시장에서는 마지막을 보고 있다. 근데 애써 이제 파월 의장은 아니다. 6월 달에도 한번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또 의구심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이제 매파로 바뀌었던 게 결국은 지난해 8월달 잭슨홀 연설이었거든요. 그 이전만 해도 뭐 인플레이션 걱정 없습니다. 뭐 금리 뭐 그렇게 180도로 바뀌었잖아요. 지금도 계속 그걸 이제 고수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뭐 연말까지는 금리 인하 없다. 그래서 지나가 봐야지 뭐. 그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너무 그러니까 시장의 참가자들은 뭡니까? 그죠? 어쨌든 올해 금리 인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제 금리 인상이 마감이 되었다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으로 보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나름대로 이제 고용보고서도 좀 어제 또 시장 예상치보다는 전문가 예상치보다는 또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또 거기에 대한 부담을 좀 느끼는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어제 이제 4월 서비스 그 PMI도 53.6이니까 경제는 경기 지표들은, 그죠? 고용 지표도 나름대로 좀 양호한 흐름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 시장 부분으로 다시 돌아오면, 시장으로 돌아오면, 자, 어쨌든 오늘도 지금 이제 지수 관련주가 이게 외국인들도 현재 300억 정도 매도가 나오고 있지만 더 나쁜 놈들은 누구예요? 기관놈들이죠. 그죠? 기관놈들. 더 기관 중에서 누가? 금융투자. 아무튼 금융투자는 시장에 어쨌든 지금까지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수급의 주체였습니다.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오늘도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쵸? 그죠? 그래서 오늘도 금융투자가 2천억 정도 매도를 하면서 지수 관련주 쪽으로 지금 뭐 삼성전자도 소폭 하락을 시키고 있고, 좀 하이닉스도 2%, 뭐 카카오는 이제 실적이 안 좋아서 오늘 좀 3.4%, 그죠? 그 삼성전기도 뭐 3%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그죠? 뭐 LG에너지도 그렇고, 오늘 포스코 퓨처엠도 좀 조정을 받고 있죠. 기아차도 0.4, 뭐 크게 나쁘진 않아요. 그죠? 기아차는. 그리고 오늘 이제 반면에 시장이 또 안 좋을 때 좀 상승을 하는 종목들, 그죠? 업종들이 이제 또 은행주라든지 뭐 건설 이런 쪽인데, 오늘 은행주나 건설 이런 쪽은 조금 또 소폭 플러스를 내면서, 그죠? 그러니까 시장의 나름대로 하락 부분에서의 어쨌든 또 하방 경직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조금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우선 그럼 이제 지수는 봤으니까, 이게 수급적으로 전 외국인들이 오늘도, 어제도 이제 기관 외국인이 팔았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기관 외국인이 매도를 좀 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 보면은 미국이 금리를 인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원달러 환율은 1328원 9원 60전이나, 그죠? 하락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 이제 매스컴에서는 뭐 지속적으로 미국과 금리 인상의 이격이 뭐, 그죠? 최대다. 응? 외국인 돈이 빠져나갈 수도 있다.
지금까지 빠져나간 적 있습니까? <laughs> 웃음이 나와. 그런 거 막 보도하는 거 보고, 그죠? 하는 거 보면. 자, 그래서 그렇고요. 자, 그러면 오늘 좀 지수 관련주 쪽을 한번 볼게요. 먼저 이제 이쪽에 삼성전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지금 조정을 나쁘진 않아요. 삼성전자, 그죠? 지금 이제 사상 최고가를 돌파를 할까를 좀 고민을 하고 있고, 어제 이제 미국 때 일부 그 일간지 중에 하나인 그 파이낸셜 타임즈인가요? 아무튼 아니야. 어디 아무튼 제가 정확하게 기억 못 하겠습니다만은 반도체 중국의 설비 투자 유입 부분을 뭐 1년 또 유예를 하는, 그죠? 이런 또 보도가 약간 나온 것 같기도 해요. 자, 근데 이제 삼성전자는 어쨌든 지금 상승 추세에 놓여 있는 거잖아. 왜냐하면 작년 10월달 저점이 51,800원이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올 연초 저점이 얼마였어요? 54,000원대. 그리고 이제 3월달, 2월달 저점이 59,000원대. 지금 저점이 63,000원대. 그러니까 추세를 높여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에 돌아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수급의 그 추세에 이제 가장 역할을 했던 게 누굽니까? 바로 외국인들이죠. 외국인들. 자, 그래서 삼성전자. 자, 그리고 000, 근데 하이닉스는 약간 좀 다르긴 해요. 아직까지 추세 돌린 건 아니에요. 그죠? 완전히, 그죠? 완벽하게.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뭐 000270 기아차. 기아차 여전히, 그죠? 뭐 최고의 주식이죠. 꾸준히 상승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주식은 이제 어차피 이런 주식을 단기 매매하는 주식은 아니니까 중장기로 꾸준히 끌고 나가는 상황에서는, 그죠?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늘 포스코 퓨처엠, 자, 사지 말라고 했어요. 사지 마세요. 그냥 가지고 계신 분들은 중장기 부분에서만 가지고 계시고 단기 부분에서만 알아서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 단기까지 제가 이렇게 이런 주식을 뭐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중장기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강력하게, 그러나 단 2, 3개월 쉴 거야. 아시겠죠? 그거 생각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신소재. 자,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물량을 좀 줄이라고 말씀을 계속 드려요. 아시겠죠? 코스모 신소재는 물량 줄이시라, 수익 챙기시라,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고, 그럼 뭐 살까요? 기다려보세요. 뭐 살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항상 바뀌는 거예요. 자, 뭘 볼까요? 요거 한번 봐야죠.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시와 질투를 많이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요. 에코프로가 쉬어야 돼요. 쉬어야지 누가 살아? 바이오가 살아요. 누가 살아? 셀트가 나가요. 그죠? 그래서 전 고점이 쌍봉으로 저는 좀 되기를 바랍니다. 뭐 에코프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워낙 수익 많이 냈잖아. 여기서 들어가면 폭발합니다. 주가 들어가면 폭발해요. 그죠? 그러니까 안 가고 멈추고 있는 게 더 앞으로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보고, 쌍봉, 그죠? 만들었으면 좋겠다예요. 아시겠죠? 좋겠다고. 이거는 뭐 지금 뭐 계속적으로 뭐, 그죠? 시기와 질투를 하면서 하고 있지만 저도 잘 모르겠다. 그러나 저는 이 사는 건 이제 아니다. 그죠? 사는 건 절대 아니죠. 뭐 단기 매매 반등 먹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을 지금 계속, 자, 요것도 이제 반등시 매도하세요. 이쪽은 이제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2차 전지 관련주 부분에서는 총을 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반등시 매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뭐 다 했잖아. 이수화학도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뭘 봐야 되느냐? 자, 자동차 부품 쪽은 홀딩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나 이제 바이오 쪽을 보자 말씀드려요. 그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바이오. 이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 이런 것들은 오늘도 이제 바닥 완전히 확인해 주잖아, 지금. 바닥 확인해 주죠. 그죠? 바닥. 이런 것들은 이제 분할로 매수 들어가라. 알테오젠, 또 레고캠바이오, 바닥 확실하게 만들어 주잖아요. 그죠? 이런 쪽은 이제 분할 매수를 들어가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외에 뭐 사실은 바이오 쪽에 기술 수출 관련주들, 그죠? 뭐 또 ABL 바이오, 이런 이제 바닥을 오늘 바닥을 확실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바닥을, 그죠? 그 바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상승 추세를 탈 거 아니에요. 그죠? GC셀이 됐든, 뭐 스코텍이 됐든, 그죠? 이런 쪽들. 그래서 바이오 쪽이 매기가 오는 부분이 돼야 된다. 그죠? 일단은 반도체는 오늘 좀 뭐 조정을 받는 모습이니까. 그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뭐야? 바이오의 대장 누구? 00 068270. 자, 어제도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렸어. 사실은 뭐 어제 9시 뉴스에 나왔던 내용 한 번도 말씀드리고 싶진 않지만은, 어쨌든 악재가 나왔던 부분이었는데, 어제 지수가 빠져도 셀트리온은 상승을 했죠. 그죠? 그리고 오늘도 지금 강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결국은 뭐냐면, 바이오는 오늘 물론 다른 쪽이 다 움직이지만은 셀트리온이 어쨌든 치고 나가야 돼요. 항상 대장이 필요한 거거든요. 삼성바이오 그렇다고 뭐 대장하고 나갈 수는 없는 것이고, 그죠? 주가가 지금 뭐 이렇게 사실 고가인 주식인데, 그죠? 그러면 결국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셀트리온이 실적 발표에서 1분기 실적 좋으니까 그걸 분기점으로 해서 5월 중에 어쨌든 미국 FDA의 유플라이마 승인이 나오면서, 그죠? 바이오 쪽으로 일어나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반도체 아니면 바이오인데, 그죠? 반도체는 지금 하여튼 이것도 뭐 아직까지 후보에 여전히 있기는 해요. 그죠? 있기는 해요. 그러나 이제 지금 실적으로 봐서는 삼성전자보다는 그래도 셀트리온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실적이 더 좋으니까. 그죠? 그렇게 보시면서 이런 쪽은 이제 서서히 좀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라. 그동안에는 제가 이 주식 저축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제 나올 악재는 셀트가 다 나왔어요. 마지막 그죠? 참 이거는 저는 그래요. 숨기고 싶은 자존심까지 지금 다, 그죠? 까발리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그게 주식시장의 공매도 놈들이에요. 돈에 미친 놈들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그죠? 자, 이런 표현을 제가 써서 죄송하지만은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좀 서서히 움직임을 보이는 그런 시점이 다음 주에는 좀 오늘이야 뭐 이제 전반적으로 기술적 반등 부분으로도 볼 수도 있겠지만은 다음 주에는 어느 정도 윤곽을 드러내지 않을까 보여지고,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그동안에 쭉 제가 말씀드린 그런 종목들은 뭐 일부 이제 정리하고 말씀도 드리기도 했으니까, 그죠? 했으니까 뭐 이수화학이 됐든 3기 뭐 이거는 이거는 저는 또 참 이제 판단하기가 힘들어요. 그냥 이거 빠지지는 뭐 신규 상장주니까 요거는 좀 뭐 기다려보는 전략에서 18,500원만 깨면 그때는 그냥 손절매 한다 생각하시고 좀 버텨보시라. 자, 그리고 화신, 자동차 화신 했나요? 화신 안 했죠? 자, 화신. 자, 화신은 뭐 실적이 좋으니까 이것도, 그죠? 자동차, 기아차와 더불어서 조금 뭐 끌고 나가는 전략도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뭐 일부 로봇이나 이런 쪽 올리지만은 금요일이고 하니까 손대지 마시고 오늘 바이오 쪽에만 좀 집중을 해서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시고 오후장에 또 상 보면서 뭐 추가적으로 또 바이오가 됐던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런 부분들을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오전장 여기서 하고, 자, 지금 수급은 좋지는 못하죠. 그죠? 자, 오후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